그날 아무도 예금 통장을 챙겨 나오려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은행이 망한다는 소문이 돌았으니까요. 도시는 공황에 빠졌고 단 하루 만에 평온했던 현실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일본 아이치현 도요카와 시. 이곳은 평범한 농공 도시였지만 그 자체로 조용하고 질서정연하며 평화로운 분위기를 지닌 곳이었습니다. 이 도시의 심장부에는 도요카와 신용금고가 자리하고 있었죠. 오랜 세월 동안 지역민들의 삶과 함께하며 굳건한 신뢰를 쌓아온 말 그대로 지역사회의 중요한 기둥 같은 금융기관이었습니다. 일본 경제는 당시 한창 고도 성장기에 접어들어 활력이 넘쳤지만 동시에 멀리 중동에서 시작된 석유 파동의 불길한 기운이 서서히 일본 열도 전체에 감지되던 시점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겉으로는 밝게 웃고 일상에 몰두하는 듯 보였지만 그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언제 터질지 모르는 막연한 불안감이 늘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불안은 단 한마디의 무심한 말에서 시작되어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거대한 파동으로 폭발하게 됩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십이월 팔 일 평범했던 토요일 오전, 하교하던 한 여고생이 친구에게 무심코 던진 농담 같은 말이었습니다. 우리 아빠가 말했어. 도요카와 신용금고 망할 거라고. 어쩌면 단순한 루머나 농담으로 시작되었을 이 말 한마디는 믿을 수 없는 속도로 그날 오후 도요카와 전역에 퍼져나갔습니다. 학교 친구들 사이에서 시작된 소문은 학부모들의 귀에 들어가고 다시 시장 상인들의 입을 거쳐 삽시간에 지역 전체로 확산되었습니다. 심지어 지역 방송국에까지 괴소문이 접수될 정도였습니다. 소문은 걷잡을 수 없는 불길처럼 번져나갔습니다. 정오가 지나면서 도요카와 신용금고의 모든 창구 앞은 점점 길고 불안한 줄로 뒤덮이기 시작했습니다. 수많은 시민들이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혹은 이미 모든 것을 포기한 듯 떨리는 손으로 자신의 예금 통장을 꺼내 들었습니다. 그들은 불안한 눈빛으로 서로를 바라보며 웅성거렸습니다. 그리고 그 혼란 속에서 누군가의 절규에 가까운 외침이 터져나왔습니다. 지금 안 찾으면 못 돌려받아. 은행이 망한대. 이 한마디는 집단 공황 상태에 놓인 사람들의 마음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은행 직원들은 사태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필사적으로 당황하며 소문이 사실이 아님을 부정했지만 패닉에 휩싸인 시민들은 이미 그들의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직원들의 당황한 모습이 소문이 사실이라는 증거처럼 여겨졌습니다. 신문사들은 도요카와 신용금고의 요청에 따라 사실무근이라는 성명문을 주요 신문 일면에 긴급히 게재하며 진화에 나섰지만 이미 불안은 통제 불능의 바이러스처럼 지역사회 전체에 퍼져 있었죠. 사람들은 언론의 보도조차 속지 않겠다, 진짜 위험하구나라고 해석하며 마치 은행의 파산을 기정사실로 받아들이는 듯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는 뱅크런 사태에 더욱 불을 지폈습니다. 예금을 해지하려는 사람들로 인해 은행 밖까지 대기줄이 길게 늘어섰고 심지어 은행과 아무런 거래가 없는 사람들조차도 도요카와 신용금고가 망했다고 단정하며 불안감에 휩싸였습니다. 사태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지자 경찰이 출동하여 소란을 막으려 했지만 그들의 등장은 오히려 뭔가 심각한 부정행위가 발생하여 경찰이 조사에 나섰다는 또 다른 괴소문으로 둔갑하며 상황을 더욱 악화시켰습니다. 그날 하루 동안 인출된 예금은 무려 오천만 엔에 달했습니다. 당시의 물가 수준과 아이치현 내 지역 신용금고의 평균 규모를 고려하면 이는 상상하기조차 힘든 천문학적인 금액이었습니다. 도요카와 신용금고는 단 하루 만에 파산 직전의 위기에 몰리게 된 것입니다. 도시 전체를 뒤흔든 이 패닉의 현장에 경찰이 출동했습니다. 그들은 통제되지 않는 군중과 무너지는 질서를 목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날 도요카와 신용금고는 사실상 모든 업무가 마비된 상태였습니다. 당국은 긴급히 사태 수습과 함께 조사를 착수했고 놀랍게도 이 모든 혼란의 진원지는 너무나도 평범한 여고생의 대화 한 줄로 밝혀졌습니다. 이 모든 뱅크런 사태는 천구백칠십삼 년 십이월 팔 일 토요일 하교하던 여고생 삼 학년 A, B, C 양 사이에서 시작된 작은 농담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특히 취업반 학생이었던 어양은 당시 도요카와 신용금고의 취업이 확정된 상태였습니다. 전철 안에서 B양과 C양이 어양에게 장난스럽게 신용금고는 위험하대라는 농담을 건넸고 이는 은행 강도 사건 등을 염려한 가벼운 농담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C양의 어머니인 H씨 세탁소 운영가 이 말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면서 시작되었습니다. H씨는 동네에서 소문난 마당발로 특유의 친화력과 정보력을 자랑했습니다. 그녀는 세탁소를 찾아온 손님들, 목욕탕에서 만나는 이웃들, 시장에서 마주치는 사람들에게 이 정보를 퍼뜨리기 시작했습니다. 도요카와 신용금고가 파산할 것이다라는 소문은 H씨의 입을 통해 순식간에 동네 전체로 그리고 도시 전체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냥 장난이었어요. 농담이 이렇게까지 될 줄은 여고생은 사태의 심각성에 놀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정말 단순한 농담이었을까요? 은행 하나가 그저 말 한마디로 그것도 단 하루 만에 무너져 내리기엔 그 불안의 확산 과정은 너무나 섬세하고 치밀했으며 조직적인 움직임처럼 보였습니다. 악의적인 루머는 없었고 단지 한마디의 농담이 와전되어 뱅크런을 유발했다는 것이 공식적인 결론이지만 여전히 일각에서는 다른 목소리가 흘러나옵니다. 이건 개인이 아니라 누군가 의도한 실험이었다. 일본 경제 시스템의 신뢰도를 시험하려는 고도의 심리전이었을지도 모른다.
라는 음모론적인 시각도 존재했습니다. 결국 도요카와 신용금고는 사태 발생 이후 한 달이 넘는 기간 동안 정상적인 운영을 하지 못했습니다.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 일본은행 나고야 지점을 통해 엄청난 양의 현금이 도요카와 신용금고 본점에 긴급히 전달되었습니다. 은행 측은 전달받은 현금을 금고에 넣지 않고 지점 한쪽에 높이 쌓아두어 도요카와 신용금고가 여전히 안전하며 충분한 유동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시각적으로 그리고 직관적으로 보여주려 했습니다. 이러한 필사적인 노력과 언론의 적극적인 협조 덕분에 뱅크런 사태는 며칠 만에 점차 진정되기 시작했습니다. 다행히 예금 손실은 복구되었지만 한번 무너진 사람들의 신뢰는 다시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 사건 이후 오랜 시간이 흐른 이천십이 년 십일월 이십삼 일 도요카와 신용금고 지점 중 한 곳에서는 실제 강도 사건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범인이 금전이 아닌 당시 총리였던 노다 요시히코의 사임을 요구하며 은행원들을 인질로 잡았다가 체포되는 기이하고 상식 밖의 사건이었습니다. 이 천구백칠십삼 년 도요카와 신용금고 패닉 사태는 훗날 일본 사회학 교과서의 중요한 사례로 실리게 됩니다. 반세기가 지난 현재까지도 일본 사회에서 회자되며 우리에게 심오하고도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까지도 반복되는 질문을 남깁니다. 소문 하나가 현실을 만들고 그 현실이 파괴적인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걸 당신은 믿을 수 있습니까? 그 여고생은 그저 가벼운 장난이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단순한 장난은 도요카와 시 전체의 금융 시스템을 뿌리째 흔들었고 그곳에 살던 수많은 사람들의 삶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기며 바꿔놓았습니다. 신뢰란 이토록 무심한 말 한마디에 너무나도 쉽게 무너질 만큼 취약한 것이었던 걸까요? 아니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누군가 그것이 무너지기를 은밀히 기다리고 있었던 걸까요? 이 이야기는 단순한 실화일까요? 아니면 인간 심리의 깊은 곳을 파고드는 당신의 상상일까요?